Hello.
Sorry.
친구들을 만났어요. 갑자기 엘베에서 만난 예인. 설문에서 만난 친구 넬다가 집에 초대해줘서 가는 중이에요. 차까지 불러줬어요. 엄마랑 가는 중. 지금 한 30분째 달려서 오고 있습니다. 이쯤 되면 도착하겠지 했는데 생각보다 더 넬다라의 집이 머네요. 이제 진짜 시골로 온 느낌이에요. 진짜로. 찐 시골 느낌. 뭐가 없어. 그리고 엄청 흔들려. 마치 비포장도로 가는 듯한 그런. <laughs> 너무 흔들려. 화면이 너무 흔들려. 그리고 노래를 너무 크게 틀어놓으셔서 엄마랑 의사소통이 안 돼요.
넬다라.
넬다라 집에 초대해줘서 왔네. 엄청 뭘 많이 준비해.
와.
와, 진짜.
오. 손님이 많이 오시나 보다.
응.
손님이 많이 오시나요?
번역기 사용해서 말하고 있어요. <laughs>
Two. Two? 우리 둘?
응. <laughs> 와. 아.
와, 러닝머신.
아.
My room.
아. 넬다라 방. 넬다라 룸.
오.
둘이 자는구나.
<laughs>
바닥에 자.
동생 바닥?
왜?
왜 동생은 바닥이야?
Why? Why?
우리 막내가 동생이 여기서 자야 되는 거 아니야?
동생은 바닥에서 잔대요. <laughs> 착하다.
어, 착하다.
그렇네. 동생한테 양보한 거네.
<laughs> 아, 웃겨, 귀여워.
<laughs> <laughs> 웃겨라. 와. <gasps> 와. So big. 와. 엄청 넓다. 와. 와. 엄청 커요. 와. 아. 와. 슈퍼마켓을 같이 하고 있거든요. 와. 다 파네.
Rahmat.
와. <laughs> 넬다라 어머니. <laughs> 와. 슈퍼마켓을 운영하고 있어요. 와.
생선, 와, 귀한 생선을.
와. 넬다라 아버지가 잡아주신 생선이래요. 와. 진짜 한 상 이렇게 차려주셨어요. 한 상. 와. 너무 너무 감사하게. 그리고 선물까지.
Samarkand bread.
사마르칸트넌. 와, 생선. 그리고 동생분. <laughs> 그리고 넬다라. 그리고 동생 마디나.
마디나.
<laughs> Thank you.
감사합니다. 와, 손 닦으라고.
<laughs> 아, 감사합니다.
먹읍시다. 잘 먹겠습니다. 네.
빵 먼저 먹어야 되나?
어, 어.
우와, 나 제대로 된 빵 처음 먹어보잖아.
잘 먹겠습니다. 음.
이건 따로 먹은 거야?
아니, 이거 밥이야, 밥. 빨리 같이 먹어요.
어, 응.
두 개 더, 두 개 더. 두 개 더. <laughs> 이거는 이렇게 화덕이 있으면 거기다 이렇게 붙여. 붙여서 만든 빵인데 타슈켄트랑 다르잖아, 빵이. 그지?
응, 응.
응, 사마르칸트 빵이랑 두껍고 무게도 되게 나가.
음, 밀도가 엄청 높아.
어. 촘촘하잖아, 그치?
응, 응.
그건 되게 가볍고.
맞아.
그래서 사마르칸트 원래 이게 빵이 더 유명해. 맛있어.
색깔이 바로 되겠다.
나 이거 입맛에 맞는다. 와, 한국 생선이랑 똑같아.
진짜?
맛이 소금 간 해갖고 똑같아. 너무 똑같아. 동생도 궁금하니까 세 명 다 보여줘.
지금 학생인 건가요?
Yes.
음, 몇 년생인가요? 아, 2007년생.
2007? 와, 너랑 <laughs> 차이 안 나는데?
2007년생이면?
<laughs> 6살 차이 나는데?
그렇네.
One, two, three.
One? 어.
Your little sister, 6 years old.
예, 응. Five. Six?
아,
와.
Little sister, 6 years.
오, 많이 어리네.
어, 그렇네.
Six면.
막둥이네, 막둥이.
Kitchen, kindergarten.
어,
Mayu.
똑같다는 건가? Same?
Yes.
아, same?
Yes.
쌍둥이?
아,
Or January and July.
오? 오?
어, 우?
<coughs>
어, 어?
아, 이해됐다. 아빠가 다른 거야.
아, 아,
Madina.
아, 이모 딸? 이모 딸?
Yeah, yes.
아, 이해됐어.
아, 아, 아,
그래서 얼굴 좀 달랐구나. 아, 이렇게 둘은 같은 자매고? Sister?
아, 아.
이모 딸? 아, 난 셋이 다 같은 줄 알았어.
I know, I know. 아, understand. 아,
어, 어, you?
Yes.
아,
그래서 여기서 같이 사시는 거야.
Yes,
아, together?
아, 이모,
yes, yes.
오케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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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케이. 한국 사람이 놀러 온 게 처음이죠?
Yes.
<laughs>
I'm after.
Your aunt.
아, 이모.
Korealik aunt.
음.
아, 아, 코리아 거기 계신 통화하는 거야?
Korealik aunt. Yes.
영상 통화?
아, 한국어 할 줄 아시니까.
아, 그러네, 그러네, 그러네.
안녕하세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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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네, 반갑습니다.
한국에 계신 거예요?
오셨어요?
네, 놀러 왔어요. 초대해 주셔서.
네, 지금 한국이에요.
지역은 어디 사세요?
놀러 오셨어요?
네네.
용인 수지요.
용인. 아, 그러셨구나.
용인.
네. 어떠세요, 한국은?
뭐 이제 거의 집이죠.
<laughs> 몇 년 사셨어요?
한 15년 넘었어요.
와, 네, 오래 사셨어요.
와, 오래 사셨네요.
네, 재밌게 놀다 가세요.
네, 고맙습니다.
네, 감사합니다. 이게 바클라바. 바클라바랑 살구랑 체리랑 딸기랑. 지금 거의 뭐 폭식하고 있습니다. 폭식. 엄청 많이 먹었어요. 와!
동물농장이네? 우와.
집이 엄청 넓네. 와, 미쳤다. 미쳤다.
얘 웬일이야?
와, 대박이다. 어머, 어머.
어머, 왜? 나 도망갔어. 너 때문에 무서워서 도망갔어.
또르륵, 나 왜? 와, 저기 닭도 있어. 와. 엄마 히잡 씌워주는 중. <laughs> 직접. 넬다라 어머니가 하고 계신 스타일로 씌워주고 계세요.
아저씨 오시는 거 아니야?
<laughs> 엄마.
좋아, good. 오!
<laughs> 아버지 오셨다. 넬다라 아버지 오셨어. <laughs> 잘 어울리네.
오, good.
잘 어울리네. 넬다라가 대접해준 과일이 너무 맛있어서 어디서 살 수 있냐고 물어보니까 시장에서 샀다고 해서 근처 데려가 주겠다고 해서 지금 아버지 차 타고 시장에 왔어요.
Rosa yoqdi baliq. Ya. Birinchi marta yeyishim bunaqa hidi
과일 사러.
Ha?
이거 왜 아니, 아니래.
Bemalol gaplashadigan qizi bilan.
<laughs>
Name.
Name? 예인. 예인.
Name?
예인.
Yeyin.
바자르?
너무 친절하세요.
아, 아우, 이쪽이 바자르래.
정말 너무 친절해. 아, 이쪽이 바자르래요.
가깝네.
아.
<laughs> 바자르. 바자르. 난 <laughs> 저 아줌마 뭐야?
사람들 웃는 거 아니야, 나?
나보고 웃는 거 아니지?
멀리까지 온 시장.
손 붙잡고 다녀.
손 꼭 붙잡고 다니라고?
어. 우즈베키스탄 모양이 다르지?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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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빵 파신다. 빵 파셔. 같이 시장 가서 토마토랑 딸기를 잔뜩 현지가로 샀습니다. 현지가로. 역시 그 나라에 친구가 있어야 덤탱이를 안 쓰고 살 수 있어.
감사합니다. 저희는 이만 가보고 다음에 뵐게요. 고맙습니다.
<laughs> 귀여워.
응.
Dadam sizlarni baliq tutishga olib bormoqchi ekanlar dam olgan kuningiz.
아빠가 널 낚시해드리고, 오, 오. 같이 갈게요. 오케이. 응. <laughs>
<laughs> 가자.
가자.
딸기는 드린다고 해.
Kelsin, kelsin.
바이바이. 바이바이.
<laughs>
또 봐요. See you next time.
다음에 봐.
어. 안녕. 안녕. 안녕.
안녕, 다음에 보자.
안녕히 가세요.
바이바이.
안녕히 가세요.
다음에 봐요.
안녕히 가세요.
놀러 와요.
가세요.
놀러 와요.
안녕히 가세요.
안녕히 가세요.
자, 두 개.
어. 잠깐만.
아저씨 것까지 세 개 해줄 거야.
아, 아저씨?
어.
아, 하나 아저씨 거야?
어.
응.
어, 조심히 가세요, 일단.
<laughs> 진짜? Thank you.
Aytolmaganda bular. <laughs> Bechora chaqirib kelgan.
<laughs> 에어컨 틀어주세요, 에어컨.
<laughs> Name Nursultan.
에어컨.
Name Nursultan.
네. 아, 널수타?
눌수탄? 눌수, 잠깐, 잠깐, 잠깐.
널술타? 다 아는 사이인가 봐요.
어.
Ha.
어, 21.
오, 와!
Yes.
어, 나보다 어려.
오!
오, young.
와!
He's young.
잠깐만.
Yosh ekansiz deydi.
Bye bye.
Bechora o'ldiryapsiz.
Bye bye.
바이바이, 바이바이, 안녕.
Bye bye. See you next time.
Ha, 300 000.
안녕.
어, 오케이, thank you.
응, 응. Bye bye.
바이바이.
<laughs> 웃겨라. 재밌다. 우즈베키스탄에서 흔한지 뭔지 모르겠지만 이 앞자리 조수석 분이 가다가 갑자기 합석하셔서 같이 갑니다. 이 조그만한 차에 넷이 타고 갑니다. 풀방이네, 풀방.